왜 안 돼?
안녕하세요, 김남도입니다. 오늘 연계 플레이어 피브이피라는 게임 할 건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핫 방 번호 알려줄게. 팔팔육 칠삼구
엥?
칠삼구 들어와.
나 이거보다 이게 어울려 나한테는.
육육구 아니야?
사랑이 오빠.
하따 또라바라.
빠라바라바.
저기 있구만, 남도.
야, 윤계 저거 맞추지 말아봐, 관엽. 비켜. 내가 저걸 올라가 볼게. 아, 야, 이거 아닌데. 아,
근데 내가 맞추는데 니한테는 그게 안 돼 있어.
응.
아, 어떻게 올라가?
아, 비켜봐.
어, 아까 올라갔는데.
방금 너 올라갔거든? 아야, 어.
마크 아니 너네?
아니. 플레이어 피브이피.
아씨.
야, 나 밟지 마. 됐다.
아, 어떻게 올라가? 어씨, 좀 걸리는데 내 머리가.
시작.
헛헛헛, 못 올라가. 아, <laughs> 점프돼 있어, 씨.
봐봐, 나 별 세 개다.
응, 좋겠다.
이거 감옥까지 해서. 어, 너 무기 일성, 너 다른 것도 다 일성이야.
아,
궁수. 하하하.
아우, 어떻게 죽였어?
그냥 막 쏴다니까, 쏴니까 너가 죽은 거야. 어?
아우, 씨, 어떻게 죽여?
하하하. 내가 이건, 내가 이거 잘한다고. 하, 하. 아! 맞춰. 헛.
어씨.
어, 아이템, 아이템 상자. 팟, 죽어라. 어. 아이템을 열어보는데. 음. 또 뭐라미. 아. 저, 아이.
왕관 세계 가기 힘들지 보통.
허도. 아도. 어.
나이스.
사대 사다. 아, 이거 위험한데. 허도. 아이템.
아이.
어, 거대창! 거대창! 죽어라!
아, 나이스.
어, 이겼다.
나이스.
아. 누가 이긴 거야?
누가 이겼지?
어, 내가 이겼나? 아!
승리! 나이스!
한 끗 차이로.
레벨업 했다.
나 레, 레벨 몇인데?
레벨 육.
나 칠. 너 이제 방만,
평가하겠습니까? 나중에.
너 방 만들어.
나 퀘스트 깼어. 이십오 명의 플레이어 킬.
빠바바바바.
어, 그렇대.
야, 나 좀 있으면은 상자 또 연다. 구십, 구십오 개야. 방 만든다. 방 만들라고?
이거 맞춰봐.
얘 너 방 만들어.
야, 니 이백십 개네? 좋겠다.
너 방 만들어.
만들고 있죠? 어, 들어왔다.
어, 유리성?
잠깐만. 어, 열쇠. 일, 이, 삼, 팔, 칠, 팔. 일, 이, 삼.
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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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일, 이, 삼. 일, 이, 삼. 팔, 칠, 팔.
팔, 칠, 팔.
어. 근데 이거 누를 때 좀 렉이 걸리더라. 빨리 들어와. 어, 들어왔다.
음, 가만히 있어봐.
<laughs>
별 두 개 돼.
근데 이거 네 명이서 할 수도 있어. 네 명 들어오면.
응, 그래?
응.
두 개 들어오라고 하고 싶다.
들어오라고 해.
근데 보이스톡은 이렇게 하는 거다.
전화해서.
어. 윤계 잠시만! 아! 이런 이런 젠장.
세븐나이트.
올라와봐.
오타타티!
어, 어떠다띠? 근데 또 어.
오타타타타! <laughs>
미미미미미미 도라미. 헛! 꿀다리 아니야!
오타!
어.
오씨!
아니, 저쪽에는 아이템이라는 물건이 있군.
둘.
아, 짜증나.
핫,
세븐나이트 처음 시작하는 것도 아닌데.
핫, 따, 아하!
와이파이 때문에 진짜.
어씨!
그렇지, 이렇게 아이, 아이템이 있어.
잘하네.
아이템이란, 어, 아이템이란 물건을 먹었습니다.
잘하네!
그런데 바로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방어.
그렇지, 잘하네.
어! 잘 가요.
나이스 떨어졌어. 마이너스 일.
아니, 마이너스 일 아니야. 그냥 이거는 점수만 있어져.
있어져? 이겼다!
아, 찌발려네, 저번에는.
나 그거 받아야 되는데.
저번에 지발렸어.
세븐나이츠를.
어제 연습도 안 했는데.
어! 대박, 육성 영어 서, 선택권이네.
피브이피. 가자.
아, 돈을 안 줘.
내가 방 만들겠다.
일?
응, 아니. 아, 이거 방.
나도 들어갈게. 니 일로 들어갔지?
아니?
아,
빨리 스타야지, 빨리 스타.
열쇠 이제 나왔어.
삼영사일이팔? 아, 나 다른 데 들어왔는데. 야, 우리 다른 사람들이랑 할래?
어떡해?
방을 찾으면 되지.
아, 나 그거 해야 된다.
뭐라고?
보상 받아야지.
삼영사일이팔.
땅땅, 응.
삼영사, 사일이팔. 맞지?
응.
하여튼
들어와, 삼.
들어갈게.
내가 이쪽에 들어와 있어.
그래.
아, 아닌데.
으흠. 렁 슈즈. 윤계 나 봐봐.
응?
일단 정지.
하하. 아. 가자.
나 육 레벨 됐다고.
나 칠 레벨이라고.
오, 좋겠다.
아, 이 맵. 이 맵은 이렇게 하는 거다.
이 맵은 이렇게 하는 거다. 이 맵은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오이씨, 진짜 잘하고요.
제가 원래 잘합니다.
나이스, 아저씨.
아. 내가 이쪽에 있겠다, 공평하게. 난 저걸 먹기 위해 엄청난 저건 폭발이가로. 어?
이 대 이?
아. 탓!
오씨.
아하, 바로 나는 마크의 공주라 불리는 김난도.
나 그거 해야겠다.
제가 응, 잘 가연. 아, 어, 하이연. 아, 아이템. 아하, 아이템 대왕도끼. 하다! 아, 아, 아. 대왕도끼를 죽이다니. 그래도 넌 점수가 안 오른다. 왜냐하면 다, 어, 안 맞았는데. 안 돼, 나 아이템. 오래 가수니? 아, 음, 좀, 좀 쏘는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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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겼구만.
어? 왜 종료?
좀 쏘는 게 아니랄게.
응. 점수가 안 올랐지, 방금? 어, 내가 승리.
응?
나도 승리.
나도 승리했는데? 둘 다 승리했네.
와, 나 좀 있으면 레벨 팔이다.
새 게임 승리. 나이스, 돈 십오 나이스. 한번 사볼까?
아, 봐봐.
니, 니 이거에서 그거 나왔니?
어머.
모자?
아, 아니? 해볼까?
어, 어디에서 모자 나왔어?
잠시만, 나도 해볼게.
상점.
와우.
한다.
그냥 난 상자 좀.
자, 빨리 해봐.
아, 요, 요거 사는 방법 뭐지?
구매해봐. 니 뭔? 됐어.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
이거 그러네.
체스트. 제발.
스페셜
니 먼저 열어.
제발. 아니, 아하, 나이스. 너 맞지? 너 해봐. 다 있다.
아, 모자! 어, 나이스 모자! 나이스 모자, 모자.
어, 너, 좋은데?
나이스.
아싸, 새총, 이성. 추가.
나이스 모자 이성! 야, 나 레벨 사다.
이거 하는 거 뭐지, 방금?
응?
아, 목록.
목록.
아하하. 나는 그래도 이 착용.
여보세요.
야, 별 몇 개야?
이렇게 얻었다. 별, 나 이제 착용
여보세요.
별 몇 개?
하면은 한, 둘,
이거 없어져.
아니요.
응? 뭐가 없어져?
아니요, 선영이에요.
이게 없어진다.
한, 둘,
새총이 더 좋나?
삼 학년이요.
잠시만, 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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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응, 아, 줘봐.
네 개, 넌 몇 개야? 한 개? 아이, 나보다 안 돼.
네.
나 사야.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정각성 화색인가? 팀장. 어, 이게 더 좋은데?
그리고 근데 정확도가 별로 없던데. 그래도 난 별이 네 개.
네.
내가 방을 만들겠다.
나도 네 개야.
방 만들어라.
알겠다.
아하하.
네.
지워. 해. 너가 만들어.
안 돼. 너무 하나.
네.
이 편 끝!